천구백십칠 년은 일제강점기 중기 한일병합 이후 조선 전역의 헌병, 경찰체제와 무단 통치가 극심했던 시기다. 이 해에도 많은 독립운동가들이 일본에 의해 체포고문형무소에서 순국했다. 조도선 선생은 일제강점기 초기 조선의 자주독립과 민족계몽을 위해 활동하다가 천구백십칠 년 일본 헌병경찰에 의해 체포고문당하고 순국한 대표적인 애국지사다. 그는 우리가 잘 모르는 초기 비밀결사 운동가 중 한 사람이다. 천팔백팔십사 년 경기도 고양에서 출생하였고 천구백십칠 년 경성 헌병대 구금 중 고문으로 인해 사망하였다. 신분민족계몽운동가, 비밀결사 대동단 조직원이었고 주요 활동은 계몽교육, 독립사상 전파, 항일 조직 결성이었으며 사망 원인은 고문 후유증에 의한 옥중 순국이었다. 경기도 고양에서 태어나 젊은 시절 신식 교육을 받고 개화 지식인들과 교류하며 독립사상에 눈을 뜨게 되었으며 황성신문, 대한매일신보, 소년, 서북학회지 등의 출판물을 읽고 민족주의적 사상을 내면화하였다. 천구백십 년대 초반부터 농촌 지역을 다니며 글을 가르치고 역사와 민족의식을 설명하는 계몽교사 역할을 하고 글을 모르는 농민과 소작인들에게 국권 회복의 필요성을 설파하였다. 천구백십오 년에서 천구백십육 년 사이 서울과 경기 일대 지식 청년들과 함께 비밀 독립운동 결사 대동단 조직에 참여하였고 목표는 다음과 같았다. 조선 민중의 의식 고양, 일제 식민통치 부정, 장차 무장항쟁을 위한 기반 마련하는 것으로 대동은 한마음 큰 뜻을 의미하며 전 민족의 단결을 상징하였다. 천구백십칠 년 초 밀정의 밀고로 대동단 활동이 발각되었고 조도선은 경성서울에서 일본 헌병대에 체포, 장기간 신문 및 고문을 당하였고 고문 과정에서 뇌출혈 및 장기 손상을 입었고 치료 없이 구금 중 사망하였다. 그는 재판도 받지 못한 채 조용히 서대문 형무소 유치장에서 숨을 거두었고 그의 시신은 가족에게도 통보 없이 몰래 처리되었다.